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14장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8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8절부터 33절까지 말씀. 우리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28절부터 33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기다리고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누구든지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사랑 고백하고 또 말씀 들으십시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서 머무시면서 참 많은 일들을 감당하셨습니다. 가르치시기도 하시고 또 병든 분들, 또 약한 사람들 치료하고 그뿐만 아니라 하늘나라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이 많은 예수님의 그 사역들 중에 예수님이 가장 정성을 기울이고 하셨던 그 사역이 아마도 제자들을 세우시는 사역이 아니었을까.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을 키우시고 그들이 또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전파하는 그러한 일로 예수님은 계속해서 마음을 품으시고 제자들에게 양육하는 일을 그렇게 열심으로 더 하셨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을 때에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그 말씀도 세상 끝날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것을 보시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우시는 일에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셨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소망은 모든 사람들에게 이 천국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것을 바라고 소망하였던 그 예수님의 소망이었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거지요. 오늘 말씀도 제자들에게 일러주신 말씀입니다. 제자들을 가르치신 말씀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으면서 한 발짝 한 발짝 내딛는 길이 바로 이 믿음의 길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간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제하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의 모습을 생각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흔히들 세상 말로 어불성설이라는 말을 쓰지요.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간다라고 할 때 그 말 속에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 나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본받아 살아간다라는 의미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는 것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그 일들을 기억하면서 진리에 대한 선포, 억눌린 자를, 갇힌 자를 풀어주고 약한 자를 고쳐주고 영원한 생명에 대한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그 예수님의 소망을 쫓아 그 소망을 우리의 삶과 맞추어서 살아가는 그 삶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정말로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의 길을 걷는다라고 고백하는 많은 사람들 중에 정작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말씀에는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고 살아가는 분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는 것이 참 안타깝고 또 어떻게 보면 좀 잘못되어진 믿음의 길로 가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우려스러운 모습, 우려스러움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면서도 천국에 대한 소망보다는, 하늘의 그 상급보다는 이 땅에서의 만족, 이 땅에서의 기쁨, 이 땅에서의 그 보상을 더 추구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그리스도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점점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제대로 된 복음을 전파하기보다는 이 복음에다가 세상의 물질을 섞어서 전파해야 할 때도 있고, 복음에다가 성공을 섞어서 전파해야 할 때도 있고, 복음에다가 어떤 물질적인 평안과 안락을, 안식을 섞어서 전파해야 하는 그러한 복음 선포가 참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참 가슴 아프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음의 명칭도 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물질주의 복음, 그다음에 기복주의 복음, 그다음 세속화 복음, 그리고 번영주의 복음. 이런 것은 이 땅에서도 잘되고 천국도 소유하고자 하는 그런 인간적인 욕심과 인간적인 욕망에 치우쳐 있는 그러한 복음을 일컫고 복음을 일컫는 것이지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진리로부터 점점 점점 멀어져 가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고 있으면서도 나의 믿음의 상태, 이 신앙의 상태가 지금 점점 세상과 가까워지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천국과 가까워 가고 있는 것인지, 세상의 가치와 가까이 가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과 점점 가까이 가고 있는 것인지를 매 순간마다 말씀으로 조명하여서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이 길은 세상을 얻는 길이 아닙니다. 천국을 얻는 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길에서, 우리가 가는 이 믿음의 길에서 성공했다라고 하는 이 성공의 의미는 세상을 얻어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는 이 길에서의 성공은 누가 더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까이 따르는가, 누가 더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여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길에 있어서 성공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깨달아야 이 믿음의 길을 똑바로 올바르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예수님께서 이 믿음의 길을 가는 이 제자들에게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이 믿음의 길을 올바르게 성공적으로 살아가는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 스스로가 지금 어떠한 마음으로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지를 확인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있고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빠르게 빨리 깨달으셔서 이 믿음의 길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진실되게 걸어가심으로 예수님께 인정받으시고 예수님께 칭찬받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이 주님과 함께 가는 이 길에는 마땅히 포기해야 하는 것들이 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오늘 28절과 31절 조금 건너뛰어서 읽습니다. 28절과 31절 두 절입니다. 우리 조금 성경을 펴시고 28절 읽으시고 31절 읽으시면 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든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31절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여러분이 무슨 말씀입니까? 망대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도 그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 것인지를 미리 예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행하여야 하는 것처럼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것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은 마땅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비용을 희생하지 않고 망대를 세운다는 것이 잘못되어진 것처럼, 어불성설인 것처럼 이 믿음의 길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지요. 전쟁의 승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군사적 희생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혀 군사적 희생을 생각하지 않고서 전쟁에 뛰어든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모든 군사적 희생을 다 감수하고서라도 그 전쟁에서 승리하여야겠다는 그 각오와 다짐이 전쟁 전에 있어서 그 전쟁에 들어가야 승리할 수 있는 것처럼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것에 있어서도 마땅히 희생하여야 할 것들을 각오하고 다짐하시면서 뛰어들어야 믿음의 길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여기까지 들으시고, 아, 목사님, 이 믿음의 길을 가려면 그러면 재물적인 희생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겠네요. 또 이렇게 의문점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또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돈이 없으면 그럼 이 믿음의 길도 못 가는 것입니까? 이렇게 또 의문을 가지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요. 제가 그 말 하는 것 아닙니다. 이 믿음의 길 가는 것에 있어서 반드시 자기 희생, 자기 대가 지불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그 길에 자기 희생, 자기 대가 지불을 돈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것은 누가복음 9장 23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9장 23절 혹시 찾으실 수 있으면 찾으셔도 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누가복음 9장 23절 제가 읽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믿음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대가 지불을 무엇이라고 표현하셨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 믿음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자신을 부인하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망, 권력욕, 성공욕, 성취욕, 물욕, 성욕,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의롭다라고 주장하고 싶어하는 그 모든 공명심까지도, 감정과 기분마저도 십자가에 못 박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메고 주님을 따르라. 이것이 자기 희생이고 자기 대가 지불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망대를 하나 세우는 것에 있어서도 철저한 준비를 하여서 원가를 계산한 후에 이 모든 물자에 대한 희생을 각오하면서 망대를 세우는 것처럼 전쟁에 승리를 하기 위해서 전쟁 전에 필요한 모든 군수품과 물자와 군사력을 계산하고 이 모든 것에 대한 희생을 각오하면서 전쟁에 나아가 승리하는 것처럼 믿음의 삶도 동일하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의 길을 간다라고 말하면서 자기를 부인한 그 시간과 경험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그 믿음은 아주 수준 낮은 믿음이라고 말하기조차 조금 어색한 그러한 모습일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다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나와 하나님만 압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여나 나의 믿음의 삶을 되돌아보실 때에 자기 부인, 자기 그 대가 지불을 한 것이 별로 없는 것처럼 여겨지신다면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 제가 이 믿음의 길 가는 데 있어서 제가 대가 지불을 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주님 가르쳐 주십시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요. 그래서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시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기를 부인함으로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올바른 것인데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걸 부인하려고 하니 아까운 거예요. 이걸 부인하려고 하니 손해보는 것처럼 여겨지는 거예요. 이걸 부인하려고 하니 다른 사람들보다 약해지는 것처럼 여겨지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물질일 수 있죠. 젊음일 수 있습니다. 젊음이 있으니까 예수님 믿는 것보다 자기 자신을 더 믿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거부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가 지불이고 자기 부인이라는 것입니다. 쾌락일 수 있죠. 그러면요, 물질을 빼앗겨서라도 예수님을 얻게 되면 이것은 성공입니다. 젊음을 잃어서라도 예수님을 취하게 되면 이것이 실패가 아니라 이것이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들을 잃어버려도 예수님이 나에게 더 가까이 오는 그것으로 이루어진다면 그것이 우리의 길 가는 이 길에서는 오히려 성공의 삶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에는 여러분 대가가 지불되어져야 하는 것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기도할 때 예수님이 너는 믿음의 길 가는데 이거 이거 대가 지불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있다면 순종하겠습니다라고 마음에 다짐이 드시는 분 손 한번 잠깐. 네, 다 들으셨습니다. 특별히 많이들 다 드셨어요. 다 들으셨어요. 네. 그 마음으로 매일매일 매일매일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의 길 가는 것에 있어서 요구되어지는 이 자기 부인, 대가 지불, 이 대가를 생각하지 못하고 이 믿음의 길을 가게 될 때 어떻게 될 것 같으십니까? 그것에 대해서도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9절, 30절, 32절입니다. 29, 30, 31절 건너뛰고 32절 읽습니다. 다 같이 29, 30, 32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32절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 화친을 청할지니라. 아멘. 망대를 세우는 데에 들어갈 비용을 생각하지 못하고 공사를 시작하였을 때에 여러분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승리하기 위해서 필요한 대가를 각오하지 못하고 준비하지 못했을 때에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32절에 보니까 승리를 하지 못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쟁 자체를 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에 대하여 이룰 수 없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대가 지불, 자기 희생이 없으면 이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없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망대를 세우는 것과 전쟁을 하는 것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지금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거냐면 믿음의 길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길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길은 반드시 완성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 완성되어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면 대가 지불, 자기 부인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 대가 지불과 자기 부인이 이루어지지 않는 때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믿음이 완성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중도에 포기되거나 미완성된 상태로 머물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 믿음의 길이 중간에 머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조롱거리가 됩니다. 여러분, 사실 이 믿음의 길에서 조롱거리가 된다는 것은요, 별로 별로 괜찮습니다. 조롱거리 당해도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조롱거리 당할 뿐만 아니라 천국으로 가지 못하는 것이 더 큰 문제라는 것이지요.
우리의 믿음의 길이 완성되지 못할 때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절대로 중도에 포기하거나 미완성된 상태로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이 믿음의 길은 세상을 따르는 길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 지금 우리가 합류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대열 속에 있으면서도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고 세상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시간 낭비입니다. 무의미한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것을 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 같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십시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귀한 것을 내려놓고서라도 주님을 붙잡읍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로부터 탈출해 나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자신을 부인하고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시기를 축원합니다. 인생을 바쳐서라도, 자신의 젊음을 바쳐서라도, 물질을 바쳐서라도 믿음을 붙잡을 수만 있다면 기꺼이 그렇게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살아갈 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는요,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선택했지만 그 길이 그 결말이 수치스럽고 비극적인 삶을 맞이한 사람들이 몇 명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가룟 유다와 데마를 들 수 있습니다. 이들의 삶을 보면요, 예수님을 따르는 대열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대열 안에서 끝까지 따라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르는데 필요한 대가 지불을 하려는 마음이, 자신을 부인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없었던 것이지요. 가룟 유다에 대하여 사도 누가는 사도행전 1장 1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7절, 18절, 19절 가룟 유다에 대해서 누가 사도가 이렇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삭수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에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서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자의 모습으로 마땅히 지불되어야 할 자기 부인이 없음으로 인해서 중도에 포기된 이 망대의 모습처럼 모든 사람들의 웃음거리, 조롱거리가 되어버린 삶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조롱거리, 웃음거리가 되는 것은 별로 중요한 것 아닙니다. 무엇이 중요하냐 하면 그 영혼이 영원한 멸망, 지옥으로 들어가 버리는 일이 너무나 크고 너무나 아픔이고 너무나 고통이고 돌이킬 수 없는 결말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데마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데마는요, 바울의 동역자였습니다. 바울과 함께 복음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환난이 이르고 세상에 대한 미련과 사랑과 세상에 대한 사랑과 그 욕망을 버리지 못해서 그는 믿음의 대열에서 이탈해 버렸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서 데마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여러분, 가룟 유다와 데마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이 진정으로 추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 믿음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지, 무엇을 버려야 할지 깊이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의 일을 한다, 주님의 일을 한다, 복음을 위하여 살아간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 믿음의 길을 완주하지 못하고 중도에 육신의 욕심으로 인해 세상으로 되돌아가는 것으로 인해서 천국 소망과 영원한 생명과는 상관이 없는 삶으로 그 인생을 마감해 버린 것이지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이것도 붙잡고 저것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부인하며 온전히 주님 한 분 붙잡으며 살아가는 그것은 지금 당장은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얼마나 큰 축복이고 얼마나 큰 소망인지를, 얼마나 큰 기쁨인지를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가면 갈수록, 천국과 점점 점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이 은혜, 이 기쁨, 이 소망의 위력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엄청나게 다가오는 것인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목사님, 안 보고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반문하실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안 봤습니다. 아직 젊어서. 그런데요, 여러분, 저는 예수님의 사랑을 안다고 해야 될까? 조금 손톱 밑에 때만큼 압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나를 위해 죽어줄 수 없었는데 아무런 가치가 없는 나를 대신해서 기꺼이 십자가에 못 박혀 나를 살려주신 그 사랑을 조금 느낍니다. 그래서 이 길 위에 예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그 기쁨이 얼마나 큰 것이며 그 소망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위력적인 것인지 확신합니다. 왜 확신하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저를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힘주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길을 가는 것에 있어서 지불되어져야 할 대가를 피해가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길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부인, 그것은 생명을 얻는 대가의 지불입니다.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 방해하는 것들, 이것을 부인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망, 욕심, 감정, 기분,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수없이 많은 것들을 주님의 길을 따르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채 자신의 상황과 환경과 형편을 쫓아 살아가는 것은 마땅하지 않다라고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주님께 더 가까이 가야 하는 것이 합당하다면 그 길을 막고 있는 그 어떤 것도 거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돈이라면, 그것이 아직 젊음이라면 그것조차 초월하셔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를 경험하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 생활 하시다가 정말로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마음이 드시거든 조용히 교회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필요한 봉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억지로 하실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교사로, 주방 봉사로, 화장실 봉사로, 청소로, 어떤 모양으로도 괜찮습니다. 제가 있었던 한 교회가 있었는데 거기는 사람들이 은혜를 받으니까요, 매일 그렇게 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제가 소개하는 거예요. 매일 복도와 계단을 청소하는 분이 생기셨어요. 그게 청소 담당이 있다니까요. 무슨 구역이 무슨 구역이 청소와 한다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근데 그분이 했는데도 또 해요. 왜? 아니 집사님, 이거 남전도에서 합니다. 안 하셔도 돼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좋아서 제가 하고 싶어요. 아, 한 줄 알고 있어요. 그래도 하고 싶어요. 하는 거예요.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그렇게 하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아멘. 딴 사람이 했다고 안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으면 하셔요. 그냥 두 번 해도 세 번 해도 네 번 해도 괜찮잖아요. 안 괜찮은 거예요. 아멘. 자기 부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강단에서의 이 말씀은요, 각 성도님들의 편리를 생각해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아닙니다. 주님의 길을 가는 것에 있어서 필요한 대가를 알려주는 것이 바로 여기서 말씀하는 주님의 말씀인 것을 좀 기억하시고, 교회 역시 이 믿음의 길 가는 데 있어서 지불되어야 할 대가를 무시하거나 거부하거나 해서는 안 되겠지요. 고통스럽더라도 이 믿음의 정도를 향해 걸어가야 하는 것이고, 주님의 가르침에 철저히 순종함에 있어서 방해가 되는 것들은 고쳐나가고 거부해 나가고 버려버리고 부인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점점 더 가까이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비용을 계산하고 망대를 세우는 자처럼 주님을 따르는 것에 있어서도 무엇을 버려야 할 것인지를 생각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이 길을 나서게 되면 수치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수치 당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못합니다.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이 길을 완수하지 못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걸어온 이 시간, 이 길은 모두 물거품이 되는 것이지요. 바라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을 따르기 위해 짊어지고 가야 할 그 십자가가 무엇인지 똑바로 바라보고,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것으로 인해 지불되어야 할 그 대가가 무엇인지로 분명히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이 영광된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끝까지 이 길을 완주하심으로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신앙의 완성자만이 누릴 수 있는 영광의 면류관을 받아 영원한 천국잔치 주님과 함께 그 자리에서 노래하실 수 있도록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실까요? 오늘 주신 말씀은 우리에게 망대가 세워지기까지 계산되어질 것이 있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믿음의 길 가는 것에도 동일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따르는 것도 물론 안 따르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으로 우리가 선택해야 할 시기가 옵니다. 주님을 따를 것인지 세상을 따를 것인지 나의 이익을 추구할 것인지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붙잡을 것인지 그때 어떻게 할 것이냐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자기 부인해야 될 것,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알게 하여 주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래서 아깝더라도 내가 이것을 버리면 세상에서 도태되는 것처럼 여겨질지라도 내가 이것을 내려놓으면 세상이 나를 비웃을 것처럼 여겨지는 것일지라도 이것을 잃고 예수님을 얻는다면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님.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여 무릎 꿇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